수학의 답. 이제부터는 다각형에 있는 각을 그냥 각이라고 하지 않고 내각과 외각이라고 얘기하기 시작할 겁니다. 자, 용어 또 새롭게 알아야겠죠? 이제 우리가 오각형이 있을 때 여기를 각이라고 불렀어요. 근데 이제부터는 얘를요, 오각형 안에 있는 각이다. 그래서 내각이라고 부릅니다. 자, 그럼 상식적으로 외각은 아, 바깥쪽이니까 외각이구나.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또 그게 아니에요. 얘가 외각이 아니고요. 여기 그림에서처럼 연장선을 여기에서부터 이렇게 연장선을 그었을 때 내각 옆에 붙은 애 있죠? 얘를 외각이라고 부른다. 이 이야기를 좀 조심해야 돼요. 그런데 어떤 친구가 저는요 이렇게 연장선 안 긋고 이렇게 연장을 하고 싶은데요? 그러면 오히려 이쪽이 외각이 되죠? 이래도 상관없을까요? 완전 상관없어요. 완전 상관없는 대신에 만약에 이 내각의 외각을 그려라 라고 했는데 두 개를 그릴 필요는 없습니다. 둘 중에 하나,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연장선 하나 그어서 외각을 선택해주면 돼요. 어차피 막꼭지각이라 크기 같은 것도 보이죠? 자, 선생님은 이쪽으로 할래요. 자, 이렇게 외각이라고 얘기를 했을 때 중요한 성질이 있어요. 어떻게 보면 그림만 봐도 알 수 있는 너무 당연한 것이기 때문에 달달 외울 필요 없어요. 한 꼭지점을 기준으로 내각하고 외각 합치면 당연히 몇 도겠어요? 당연히 180도. 왜? 평각이니까. 기억해 두면 되고요. 요거 이용해서 또 문제들이 조금 있거든요. 한번 풀어보러 갈게요. 오른쪽 그림에서 그림이 아래로 내려와 있습니다. 자, 이 그림에서 각 X와 각 Y의 합을 구하래요. 결국에 각각 구해서 더하면 될 것 같은데 각 X 보니까 100도에 해당하는 외각이죠. 그럼 합쳐서 180도 나오는 거 알고 있으니까 각 X는 80도다. 바로 나오고 Y는요? 오히려 외각이 주어지고 내각을 찾는 거죠? 각 Y는 몇 도? 70도다를 알 수 있습니다. 그러면 합친 것은 몇 도이다? 150도이다. 답은 금방 구할 수 있어요. 자, 사실 이 그림은요, 우리 초등학생들도 풀 수 있을걸요? 내각이란 외각이라는 용어를 모를 뿐이지 180에서 얘 빼면 이 각 나오겠네 정도는 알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문제를 풀었다 여기에 만족하기보다는 얘가 내각이고 외각이었다. 내각이고 외각이었다. 합치면 180도가 되었지. 이 우리가 새롭게 배운 개념을 더 확실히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.
불타오르네.